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총이 남북 왕들을 공부하는 우리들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지난 시간은 남일대 르호보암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고요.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남유다의 이대 왕이 된 그 아비야의 이야기입니다. 예, 특히 이제 아비야가 전쟁에서 승리할 때 그 내용을 오늘 중점적으로 좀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남북 왕조가 분열되면서 북이스라엘과 그 남유다는 늘 긴장감 속에서 이제 살게 되죠. 그래서 잦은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남북 왕조의 그 분열된 그 국토를 좀 보면 저 파란색으로 써져 있는 경계가 북쪽이고, 그리고 빨간색으로 있는 것이 남쪽입니다. 그래서 남쪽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주를 이루고, 북쪽은 그 외에 열 지파가 이제 주를 이루면서 상당히 인구 숫자로나 여러 가지 면에서 강대국의 모습을 처음부터 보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북이스라엘입니다. 분열되고 나서 이제 잦은 전쟁이 발생합니다. 역대하 십이 장 십오 절에 말씀하죠. 르호보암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계속해서 전쟁이 끊어지지 아니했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르호보암이 죽고 이제 아비야가 왕위에 오를 때 북 여로보암이 전면전을 선포하면서 이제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대대적인 군사를 이끌고 이게 쳐들어오게 되는데, 역대하 십삼 장 일 절 이 절에는 그 장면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세. 예, 여로보암이 이제 르호보암이 죽자 그의 아들 아비야가 아무런 경험도 없고 또 전쟁에 대항해서 싸울 만한 그런 인물도 못되다 싶어서 군사를 이끌고 이제 쳐들어온 것이죠. 실제로 이 북 여로보암의 침략 전쟁은 남유다의 아비야에게는 정말 위기입니다. 여러 면에서 상대가 되지를 못합니다. 일단 통치의 경험이 부족하죠. 여로보암 열여덟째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러니까 왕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북 여로보암 왕이 된 지 십팔 년째이지만은 남유다 아비야는 왕이 된 지 삼 년째밖에 되지 않습니다. 북 여로보암은 르호보암과의 잦은 전쟁을 통해서 전쟁에 대한 경험도 많이 쌓였고 또 어떻게 하면 승리하게 되는지도 알고 있는데, 그런 반면에 정치의 초년생이라고 할 수 있고 통치의 초년생이라고 할 수 있는 남유다의 아비야는 그러한 경험도 없고 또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백성들을 또 군사들을 어떻게 통솔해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전쟁에 이긴다는 것은 정말 불가능한 일이고, 여러 가지 면에서 북이스라엘이 승리할 것이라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군사의 수도 두 배나 적습니다. 역대하 십삼 장 삼 절에 보면 아비야는 싸움에 강한 용감한 군사 사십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팔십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싸움에 용감한 군사 그리고 큰 용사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이 데리고 온 큰 용사라는 말은 모든 면에서 부족함이 없는 싸움에 능한 자라는 그런 내용이죠. 지금은 뭐 신무기를 소유한 나라가 이제 군사의 숫자 상관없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경우를 볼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때 당시에 이제 전쟁 승리 요인은 군사의 숫자였죠. 그런데 유다 왕국의 군대 수는 사십만 명에 불과하고 열 개 지파를 거느리고 있는 그 북이스라엘의 병력은 그 두 배인 팔십만이나 됩니다. 더군다나 남유다는 당시 그 최강대국 애굽의 침략이 있은 후 아직 정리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전쟁의 승리를 말한다면은 그 북여로보암의 승리를 말할 수가 있죠. 그러나 놀라운 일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쟁의 승리는 아비야 왕이 쟁취를 합니다. 역대하 십삼 장 십오 절 십칠 절에 유다 사람이 소리지르매 소리지를 때 하나님이 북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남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여러 가지 면에서 쉽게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길이라고 생각하고 또 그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쳐들어왔는데 북 팔십만 군사 중에서 오십만 명을 잃고 다시 북쪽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대단한 승리죠.
자, 르호보암이, 아비야가 전쟁에서 승리한 요인이 무엇일까요? 전쟁 중에 그 유난히 강조되어 드러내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산 위에 서서 큰 소리로 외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역대하 십삼 장 사 절 오 절에 그 내용이 나와요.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물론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이 도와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일어났지만 이 그 승리의 요인 속에 그들이 한 모습을 보면 산 위에 서서 큰 소리로 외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쟁을 앞두고 이제 큰 소리를 치는 것은 당시 그 고대 사회에서 전투하기 전에 그 기선 제압의 의미가 있는 아주 중요한 그런 선전 포고죠. 요즘도 보면은 정치권에서 어떤 사건을 해결하게 할 때 보면은 자기 입장이 옳다고 큰 소리로 먼저 소리내서 주장하는 장면을 볼 수 있는데 그런 모습과 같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이제 명분이 또 명확하면, 정당하면 더 그 소리에 힘이 주어지게 되고, 또 상대편은 반대로 사기를 떨쳐, 떨어뜨리는, 사기를 잃어버리는 그런 효과가 이 큰 소리에 있는데, 이 르호보암이 외친 큰 소리에는 몇 가지의 그 신앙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그가 소리치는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그 신앙 고백이 담겨 있는데, 첫째는 북이스라엘, 그러니까 쳐들어온 그 여로보암 군사죠. 북 너희는 하나님을 떠난 자다. 하나님을 떠난 자다라고 그렇게 외칩니다. 역대하 십삼 장 삼 절, 십삼 장 육 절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싸움의 정당성에 대해서 이 아비야가 외친 것이죠. 여로보암이 남유다를 침공하면 시작부터 잘못된 것이다. 무슨 싸움이든지 정당성이 있어 힘을 얻을 수 있는데 북이스라엘은 정당성을 상실한 것이고 하나님을 배반한 것이다 라는 것을 들려주면서 이제 사기를 떨어뜨리는 그런 내용이죠. 두 번째는 주의 종들을 쫓아내고 제사 질서를 파괴한 자들이다 라고 그렇게 외칩니다. 여로보암이 왕에 오른 데 한 일 중에 가장 망령된 일 중에 하나가 제사장을 자기 마음대로 선임하고 절기를 바꿔버린 일 아닙니까? 거기다가 산당을 짓고 거기에 송아지상을 세워놓고 성궤라고 하고, 역대하 십삼 장 구 절에 말합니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그건 잘못된 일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아무나 뭐 돈 좀 줬다고 해서 제사장으로 세울 수 있느냐. 뭐 요즘도 뭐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 있고. 그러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 그건 율법에 없는 일인데 그런 일을 하는 자를, 그런 일을 하는 자들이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겠냐라는 말입니다. 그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하고 그것을 합당화시키기 위해서 전쟁을 하러, 그걸 하나님께서 그걸 좋게 보시겠냐는 것이죠. 그 군사들이, 군사들의 사기가 또 떨어질 수밖에 없죠. 세 번째로 이 그 아비야가 또 큰 소리로 외치고 있는 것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고 주의 종들이 있다라고 그렇게 외칩니다. 역대하 십삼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이 수종 들어. 제사장은 백성들과 하나님의 관계를 중재하는 아주 중요한 직분이죠. 아비야는 이제 그 사실을 선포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도 계시지만은 그를 섬기는 제사장들, 바른 율법 안에서 하나님이 인정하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그리고 레위 사람들이 수종 들고 있으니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그렇게 세워진 제사장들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있는데 누구에게 승리가 있겠냐는 것이죠. 승리의 당연성을 외치고 있는 내용입니다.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 있는데 하나님이 누구 편이 되겠냐? 너희처럼 법을 지키지 않는 자의 편이겠냐? 아니면 우리처럼 법을 지키는 자의 편이겠냐? 누구 제단을, 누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냐? 우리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너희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는다. 네 번째는, 네 번째 외치는 소리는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있다. 역대하 십삼 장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매일 아침 저녁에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자, 등잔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제가 이제 신령과 진정의 예배로 표현하고 있는 것은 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에서, 어, 유다 백성들이 성막에서 드리는 그러한 제사의 그 바른 제사의 내용이 지금 아비야가 외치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좀 쉽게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진설병, 뭐 분향, 금 등잔대를 외치는 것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제단에 있는, 제단에 있는 그 내용들을 생각하게 한 것이죠. 기억나게 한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의 잘못된 모습을 이제 알려주고 있는 건데, 이런 사실을 이제 북이스라엘이 듣고 아비야가 이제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다 옳은 말이어서 싸우기 전에도 두려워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죠. 사실 백성에게 제사의 문제, 이것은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성사되는 자리가 제사의 자리였고 예배의 자리죠. 당시나 지금이나 올바른 제사는 흥망성쇠의 시작이었고, 다 무너졌다가도 제사가 회복되면, 예배가 회복되면 또 모든 것이 회복되었고, 잘 되는 것 같다가도 제사가 무너지기 시작하면 예배가 무너지면 모든 일들이 다 무너지는 것이 구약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실들을 북이스라엘 군사들이 모를 리가 없죠. 그러니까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 또 역시 마찬가지로 의기소침하고 사기를 이룰 수가 있는데, 자, 이제 승리는 바로 이러한 신앙 고백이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큰 소리 외치는 그 신앙 고백. 사실 성도에게 신앙 고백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것은 성도에게 신앙 고백 외치는 것은 나의 믿음의 표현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있습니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그런 내용의 모습이 아비야의 그 전쟁에서의 큰 소리였죠. 다윗이 골리앗과 전쟁할 때도 보면은 큰 소리에 놀라운 신앙 고백이 선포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장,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얼마나 어, 담대한 강력한 그러한 신앙 고백입니까? 예. 동일한 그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신약에 백부장의 믿음이죠. 팔 장 팔 절 마태복음 팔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네, 대단한 고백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팔 절에 보면 나오는 고백, 이 백부장은 이방 사람입니다. 당시 상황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 이방 사람이, 그것도 로마의 군사인 백부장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표현한다는 것은 정말 목숨을 걸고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것도 자기 문제도 아니고 하인의 그 질병 치유를 위해서 간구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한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 앞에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고백하고 있는 아름다운 신앙 고백이죠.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참 대단한 고백입니다. 이런 내용이죠. 만왕의 왕이신데 주님이 만주의 주신데 세상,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는데 내 하인의 질병도 말씀만 하셔도 나을 줄 믿습니다. 대단한 신앙 고백이죠. 이 백부장의 신앙 고백에 예수님이 응답하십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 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참 에, 놀라운 신앙 고백이고 대단한 믿음이다 싶습니다. 우리 주님이 기적을 베푸실 때 물어보시는 그 방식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물어보시죠. 네가 믿느냐? 내가 이 일 할 줄을 네가 믿느냐? 그럼 답변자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죠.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신앙은 드러낼 때 증거가 나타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잠언 십팔 장 이십 절에 말씀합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평상시의 말이 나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평상시의 말이 나의 믿음의 표현입니다. 나는 어떤 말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까? 어떤 말을 선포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이제 맺습니다. 안타깝게도 아비야는 말년에 하나님을 떠나 교만해집니다. 참 안타깝죠. 열왕기상 십오 장 삼 절 사 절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네, 나라가 강성해지면서 아비야가 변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는 삼 년밖에 통치하지 못하고 일찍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당장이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징계하고 그에게서 나라를 빼앗고 싶, 빼앗으시려고 하는 마음이 있지만 다윗과 한 약속 때문에 그대로 다시 그의 왕위를 아들에게 물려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다윗이 남유다를 살리고 있는 거예요. 죽은 다윗이 신앙이 남유다에 계속된 영향력을 하나님의 은혜를 지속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아비야가 나중에 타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모습 속에서 이 전쟁의 모습 속에서 은혜를 찾자면 네 가지의 교훈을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 그리고 성전 질서가 바로 서야 된다. 이거 다 여로보암이 잘 북이 이스라엘이 잘못한 것이죠. 그리고 바른 제사 드려야 된다. 그리고 신앙은 입술로 고백되어져야 된다. 네. 이 중에서도 이제 우리가 아비야에게 볼 수 있는 특별한 그 모습은 앞서 우리가 본문에서 살펴봤습니다만은 전쟁 중에 하나님께서 옳다 여기시는 것을 큰 소리로 외치는 모습입니다. 큰 소리로 아비야가 소리 질러서 그 그들에게 말하지 않습니까? 너희, 너희가 한 일은 잘못된 것이다. 너희들이 한 제사장을 돈을 주고 제사장을 세운 일, 또 절기를 바꾼 일, 다 그건 잘못된 것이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 있고 그를 수종드는 레위인들이 있고 모든 성막의 성전의 질서가 바로 세워지고 있다. 아주 예, 중요한 그러한 믿음의 내용을 큰 소리로 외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신앙 고백이죠. 물론 나중에 아비야가 하나님을 떠난 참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지만은 그러나 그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때에 그 은혜를 받았던 그 놀라운 장면은 그들 앞에서 팔십만의 군사 앞에서 사십만을 거느린 아비야가 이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에 대해서 옳고 그름에 대해서 큰 소리로 외치는 그런 모습이 결국은 아비야에게 승리를 가져다 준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서 고백하십시오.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좀 자세히 보면은 마음으로 믿는 것은 구원받음에 대한 확증이라고 한다면 입술로 시인하는 것은 구원받은 사실을 눈으로 보게 된다는 말씀과도 같습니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의에 이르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의에 이르지만은 또 우리 하나님 앞에서 어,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게 되는 그런 실질적인 자리에 이르게 되는 것은 입으로 시인할 때에 주어지게 된다는 말씀과도 같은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스도의 자신감. 그 자신감은 여러분 어디서 나옵니까? 내 힘입니까? 아닙니다. 내 지식입니까? 아닙니다. 내 경험입니까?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자신감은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커서 적이 강한, 강해서 두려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지 않으니까 두려운 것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아니하니까 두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바른 예배자로 세워질 때에 하나님과의 은혜의 관계가 더욱더 돈독해지고 성령의 충만한 관계 속에서 두려움은 다 이겨낼 수 있게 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힘찬 고백, 믿음의 고백이 어떤 문제 속에도 선포되고 그 믿음의 고백이 미혹하고 유혹하는 악한 사단의 세력들을 다 물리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문제가 있습니까? 문제가 있다면 자꾸 고백하십시오. 알고만 있는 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드러내야 됩니다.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불평의 환경에서도 감사를, 하나님의 도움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자꾸 고백하십시오. 드러내십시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전능하심을 드러낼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